그렇지, 약간 그런.
이제 짐 챙기는 거야? 네 명 거?
네 명 거. 애기 있으니까 이런 것도 챙겨야겠지? 모기 기피제?
어.
공? 공 정도는 챙겨줘야 되나? 비눗방울 할 나이는 아닌 것 같고.
형이 뭐 좋아할까?
왠지 애플 시나몬 같은 건 안 좋아하실 것 같고 제일, 어, 제일 기본 좋아하실 것 같아.
향 있는 거 안 좋아할 것 같지? 이번에 모기 물리면 안 되니까 천이 것도 샀지.
응. 천이 이거 있는데 스무 개나 있는데 또 샀어?
이건 이제 그 날파리랑 뭐 개미랑 여름이라 이제 이런 거 챙겨야 돼.
동동이 챙겨갈 수 있으면 좋겠다.
동동, 그치? 동동이도 갔으면 좋겠다.
일단 텐트.
텐트.
일단, 일단 침대.
<laughs> 정말.
침대가 두 개에 자충 매트 어디 있어?
자충 매트 밑에 있어. 의자 일단 두 개 꺼내야 되고.
<laughs> 의자가 총 다섯 개. 천이 거 하나. 아이고, 테이블. 이렇게 해야 앉을 자리. 타프가 이거랑 이거랑 혹시 모르니까 전기장판. 침대 두 개랑 아! 아! 신상 텐트. 두 명 거, 두 명 거. 그럼 두 동 완성하고 예쁜 러그.
안 해, 안 해, 안 해.
예쁜 러그. 감성 조명.
감성 조명 안 해.
에어본즈.
안 해. 야, 이렇게만 해도 한 바, 한 바가지야, 한 바가지.
우리 저거 가져가야 돼. 저거 가져가야 돼.
어? 뭐. 아, 선풍기.
선풍기가 집이 꽤 커, 우리. 먹을 것도 챙겨야 하나.
와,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어마어마하다.
어떻게 제일
니로에다가 이걸 어떻게 실어?
순천이를 뺄까? 너를 빼고 가면 자리가 많이 남을 텐데. 이 트렁크의 절반을 차지하시잖아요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<laughs> 표정이 없어. 이제 남은 거는 테트리스야.
됐어?
저기, 카고박스?
봐봐. 이게 이따가 한 개 다시 올 거잖아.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은 됐고, 여기다 위에다가 그거 워터저그 하나 올려서 가면은 캠핑에 바나나 안 바나나.
가자, 천아. 우리 사이트. <laughs> 신났어. 천아, 여기 좀 있어. 엄마랑 아빠랑 오늘 좀 오래 걸려.
좀만 기다려.
조금만 아니고 좀 많이 기다려. <laughs> 천아, you 텐트. 여기 근데 여기 팩이랑 다 여기 한 있는 거야? 아, 여기 다 들어있네. 내 맘대로 치기.
그 각자의 아일렛 끝이 다 이 구멍이 다 있어, 텐트 밑에. 하나씩 하나씩 낀가 나가면 돼.
근데 이게 다 얘가 이렇게 일자인데 다 될까?
응, 다 돼. 다 되고, 그 다음에 버클을 위에 끼고 끼우면 돼.
힘으로.
응, 힘으로. 하나씩 여기다.
아니야, 중간은 아니야.
그럼 가, 가장 끝에만 먼저 하는 건가 보다.
이거 뱅글뱅글 돌아가네.
그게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?
맞는 것 같은데?
맞아요?
응. 십 분이면 치겠는데?
<laughs> 그렇게 헤매도 십 분도 안 걸렸어, 지금. 이 분 삼십 초.
끝.
어, 어, 버클을 이제 채워야 돼.
근데 버클 좀 채워야 된다. 으이짜. 천아, 이거 너도 치겠는데?
천이 뭐, 데크팩도 못 갖고 오는데 뭘.
아니야, 이건 천이도 칠 수 있어. 봐봐, 천이도 칠 수 있다고 오잖아. 어디 한번 해본다고 오잖아.
<laughs> 어디 한번 해봐, 천아. <laughs> 플라이.
Fly, fly, get up, fly.
예, 예, 데려와, 플라이. 여보 나랑 똑같은 노래 에픽하이 세대야?
E, P, I, K. <laughs>
<laughs>
얘도 이제 여기다가 다시 채워.
응, 맞아. 니트로. 천아, 들어가. 입성. 순전히 입성.
우리 집이에요.
앉아. 거기 앉아. 나오지 말고 거기 기다려. 텐트 하나 더 쳐야 돼. 엎드려.
반대로 하는 거야, 이번엔?
어, 저번에 누가 우리 유튜브에 누가 알려주셨더라고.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. 이 끈 조절하는 게 뒤로 오면 된대.
아, 조. 아, 그러면 좀 편하겠네. 잘 되고 있는 것인가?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
됐남?
응. 뭐 하고 왔어, 혼자?
이게 뭐야? 무슨 일이야?
아니, 뒹굴고 왔나 본데, 혼자서?
아, 아니, 여기 앞에 앉아 있었는데.
그러니까. 헉!
아닌가? 너 뭐 지렁이 춤추고 왔어?
이, 야, 이거 궁뎅이까지 이랬으면 춤췄네.
어디서 춤추고 왔어? 좋은 데 갔다 왔나 보다. 그 좀 적당히 털어줘. 자기는 그래도 나름 행복할 텐데.
진짜. 여보, 천이 산책부터 좀 할까?
응? 그치. 천이 오늘, 천이 오늘 진짜 오래 기다렸다.
천이 여태까지 너무 기다렸는데.
앉아. 앉아. 기다려. 가자. 하나, 둘, 셋.
야.
자. <laughs>
오. 아빠한테. 어? 그렇지.
천아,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자. 밥, 밥.
음, 천이도 이제 한잔하고, 아빠도 한잔하고.
으아우, 아우, 아우, 고생했다.
아, 맥주 한잔 해야지.
맥주 한잔 해야지.
음.
천이도 맥주. 천천히 오늘 안주 뭐래? 천이 거 내가 대신 짠해줄게.
자, 천아, 짠. 짠.
천이 거 잔 흘리겠다. 짠! 아!
옳지.
자, 이거 자. 아이고.
아, <laughs> 그거 안 먹는데.
아, 일단 이거부터 먹는데.
어, 여보, 올.
아.
아.
자, 이것도 먹어. 아니, 닭가슴살 다 먹어야 먹을 기세인데? 봐봐, 천아, 이거 맛있는 물이야. <laughs> 이걸 먹으면 이거를 줄게. 자,
괜찮아. 짠 한 번에 닭가슴살 하나. 어때?
콜해, 콜.
괜찮아? 약속했다. 짠 한 번에 가슴살 하나. 짠. 옳지.
<laughs>
그건 짠이 아니야, 천아.
그건 손이지.
약속이 아니야. 그건 너 혼자 자작하는 거지.
<laughs> 자작할 수도 있지 왜. 여보 자작하잖아.
천아, 너 자꾸 그렇게 보채면 아빠 오늘 집에 못 가.
그 저기 집이 저기 바로 옆에 있는데 왜 거기도 못 가시나요?
못 가. 기어가야 돼. <laughs> 짠. 옳지.
천이를 원래 항상 먼저 먹이고 우리 먹거나 그래. 우리 먼저 먹, 먹고 애 먹이고 그랬잖아. 원래 강아지 교육엔 그게 맞긴 한데 이렇게 있으니까 좀 같이 먹는 것 같고 좋긴 하다.
강아지 교육 못 한 게 어딨어. 그냥 같이 잘 지내면 되는 거지. 천이는 그리고 잘 안 달려들잖아. 줄 때까지 기다리잖아.
착해가지고 이제 순딩이. <laughs> 근데 약간 어필은 해 그래도. <laughs> 여기 있나 없나 봐. <laughs> 물에 천이가 짠을 해주는데 어떻게 안 먹냐.
천이는 만지지 말래, 여보. 만지지 말고 그냥 가슴살이나 달래.
그건 내 맘이지.
원망하는 눈초리. <laughs> 왜 만지냐는 눈초리.
지져!
그거 아니라는 눈초리.
지져!
아.
지져! <laughs> 너무 웃기지 않아요? 꼭 엎드려야. 지져! <laughs>
<laughs>
지저를 엎드려서 짖게 가르치지 않았거든?
어허?
어. <laughs>
그런 게 어딨어. 반칙이야. 아까 약속했잖아.
무슨 약속이지?
짠 한 번에 닭가슴살 하나.
그랬었나?
아빠 술 많이 먹이려고 그러지 너.
응.
그래? 알았어.
이리 와. 현아, 엎드려. 손. 이쪽 손. 천이 하이파이. 천이 뺑글. 한 번만 더 뺑글. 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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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짖어. 아이치.
<laughs> 기특하네.
저희도 저렇게 개인기하고 얻어먹으면 뿌듯할까? 속으로 욕할까?
얘가 욕을 왜 해, 우리한테. <laughs>
거참 그냥 주지 이러고.
참네. 우리도 일하고 나서 맛있는 거 먹으면 뿌듯하잖아.
어.
그런 걸 거야, 아마.
가끔 그런 생각 하잖아. 근데 아씨, 내가 이거 먹자고 회사에서 그 어?
어? <laughs>
<laughs> 예.
자, 먹고 죽어.
엄마가 대신 받아줄게. 짠.
짠.
옳지.
옳지. 진짜. 기다려. 고기 주는 사람 좋은 사람. 먹어. <laughs> 도원결의 같아. 어, 뜨거워. <laughs> 그렇지, 약간 그래. 임무를 수행했다. 재밌게 잘 논 것 같지?
응.
다음에는 진짜 정말 아무것도 안 가져가고 싶어.
다음에 우리 저기서 뺄 수 있는 짐이 뭐가 있나 생각을 좀 해봅시다.
다 그냥, 그냥 의자만, 의자랑 텐트만 딱 가지고 가자.
너무 손님 온다고 너무 아니야.
근데 우리 그것도 별로 챙긴 것도 아니야, 근데?
최대 최대치로 하지도 않았는데 힘들어. <laughs> 어.
설치 다 하고, 철거도 다 하고,
이런 것도 빼.
집어, 집어넣어.
이거 뭔 줄 알아?
뭔데, 그거?
과자 먹다 남으면 집어넣으려고 갖고 온 집게야.
그런 게 왜 있는 거야?
과자를 먹지 마!
과자, 과자 먹으면 그냥 다 먹어. 어, 남기지 마.
<laughs> 안 먹는다는 소리는 안 하네.
전화 가자, 이제 집에. 동동이 보러 가자.